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33장 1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신명기 33장 1절 우리 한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시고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1절의 내용을 한 번 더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모세라는 사람이 누구였죠? 바로 이스라엘과 함께했던 최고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율법과 이 말씀을 그들에게 전달하고 가르쳤던 하나님의 선지자였죠. 이스라엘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 1절에서 이 모세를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 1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다시 한번 자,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아멘. 자, 이 모세를 자, 누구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랑.
자, 같이 볼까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랑.
자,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직접 세워주신 사람이었으며 이제 그의 사명에 다하여서 죽기 직전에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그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부름받은 자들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요, 우리가 가족과 살고 자식을 위해 살고 또 여러 사람을 위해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헌신하며 살아가지만 우리 인생은요, 누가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온 자들이며 죄악의 길에서 은혜와 구원의 길로 나오게 된 자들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불러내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신앙의 정체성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정에서 어머니고 내가 아내이고 무엇인가 이웃사람이겠지만 그 중심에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신앙의 정체성을 항상 잊지 말고 궁극적으로 주님께 연결되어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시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오늘 그런 모세가 인생 마지막 모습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장래에 축복을 기원하게 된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귀하죠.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마지막으로, 인생 마지막으로 자신의 백성을 위해서 축복하는 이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뭐예요? 가장 신앙인다운 모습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재미있는 것은 오늘 이 본문이 33장인데 32장의 내용과 너무나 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32장은 어떻습니까? 모세가 자, 이 말씀에 뭘 붙였어요? 곡조를 붙여서 노래를 불렀죠. 자, 그래서 뭡니까? 모세는 이 모세의 노래의 말씀에서 하나도 숨기지 않고 장차 이스라엘 백성이 범할 죄악의 실상들을 낱낱이 드러냈습니다. 만약에 너희가 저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죄악을 범한다면 하나님 앞에 심판과 재앙을 피할 수가 없다는 엄중한 말씀의 재앙과 이 경고를 여기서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그들이 죄악에 빠지지 않게 부정적인 메시지를 가감없이 낱낱이 증거한 것입니다. 자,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 33장에서는 어떻습니까? 경고와 훈계보다는 오히려 그들에게 축복과 은혜 내용을 간절히 담아서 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정말 이 말씀 앞에 순종해서 복된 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이 바로 이 모세의 모습이었죠.
아멘.
자, 그러면 자, 32장에 심판과 저주가 모세의 진심이었을까요?
아멘.
아니면 오늘 이 본문처럼 이제 그들을 향해서 축복하며 은혜를 선포하는 것이 모세의 진심이었을까요? 자, 이 모든 것은 이것은 어떻습니까? 둘 다 모세의 진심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행여나 죄악의 길로 걸어갈 때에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심판과 경고를 하는 것도 진심이었고요. 그들이 정말 정말 그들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인생 마지막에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도 진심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두 가지 마음을 마음속에 잘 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에게 남겨진 자녀들이 장래를 살아갈 때에 분명 그들에게 유혹과 시험이 많을 텐데 그런 과정에서 정말 그들이 말씀을 부인하고 자신의 본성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심판과 이 재앙을 피할 수가 없다는 훈계의 마음을 반드시 가지시고요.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사실상 이 모든 것은 하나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때로는 훈계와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가 필요하고요. 때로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며 축복해주는 하나님의 복의 마음을 우리가 항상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모세와 같이 삶의 어느 순간에 이 모세처럼 인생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날이 우리에게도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항상 건강하고 항상 기도하며 어느 때까지 교회를 나올 수 있는 육신의 건강이 보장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모세처럼요, 어느 순간 인생 마지막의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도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 모세처럼 모두가 신앙적으로 감동적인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수가 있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시간과 환경이 주어진다는 보장도 없고요. 우리가 이렇게 모세처럼 경건하게 감동적으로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찾아올 수 있는 보장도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뭡니까? 우리는 항상 마음에 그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아멘.
내 자녀에게 아니면 내 남편에게 내 귀한 가족들에게 항상 내가 주님 앞에 마지막 순간 속에서 이 마지막 주님 앞에 예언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적어서라도 이 말씀의 준비를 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마지막 순간에 자녀를 앞에 두고 이 모세처럼 축복의 메시지를 증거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순간이 올 때까지 우리가 이것을 잘 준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을 맞이하지 못할지라도 마음에 담아둔 것을 잘 적거나 이것을 준비하여서 이것을 마지막에 우리의 자녀에게 후손에게 이것을 증거할 때에 어느 때보다 가장 강력한 능력 있는 말씀의 선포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맨 마지막에 인생 마지막에 이 모세처럼 가장 경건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맞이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 순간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마음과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잘 고이고이 적어서 이것을 자녀에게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가장 능력있고 은혜의 선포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매 인생 마지막에 가장 경건하고 영광 가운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인생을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모세가 인생 마지막에 노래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사랑하는 후손에게 그들이 아버지여 가슴 아프지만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가감없이 아버지여 선포했으며, 또 아버지여 그 경고와 심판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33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진심을 다해서 축복하며 예언의 말씀을 증거했듯이, 우리도 아버지 인생 어느 순간 마지막에 우리도 이 모세와 같이 마지막 순간을 맞이할 터인데 내 자녀와 후손에게, 우리 귀한 아버지 인생의 아버지여 후손들에게 이 귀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순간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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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 아멘,
그 순간이 오지 않을지라도 내 마음과 정성을 진심으로 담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의 귀한 신앙 고백을 적어서 그들에게 증거할 때에 이것이 가장 강력한 아버지여 말씀의 선포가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내 삶의 순간순간마다 아버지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주신 그 주님이 우리의 자녀와 후손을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그 모든 인생 속에 주님의 도우심과 일하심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 되어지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인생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며 우리의 생명과 구주 되신 주님을 붙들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우리 가장 큰 복이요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을 되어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